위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산 위스키 중에 가장 좀 이 돈 주고는 좀 아까운데 싶었던 위스키 베스트 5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첫 번째는 바로 맥캘란 25년 숙성입니다. 야, 맥캘란 25가 얼마나 훌륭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은 이 술 제가 구매할 때만 해도 270만원이고 지금은 한 300만원 언저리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럼 한마디로 스프링뱅크 10년을 10병 이상 살 수 있는 가격이고요. 맥캘란 18년 sherry cask를 비교하면 한 박스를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. 비싼 만큼 당연히 훌륭하고 좋은 술이겠지만은 제가 여기저기 좀 시음을 같이 해본 결과 이 돈 주고 먹을 술은 솔직히 아닌 것 같아서 이 돈 주고는 좀의 랭킹 5위에 등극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비싼 탓이에요. 뭐 술이 나쁘다기보다 그냥 제 값을 좀 못하는 것 같다. 따서 먹어보니 예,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남이 사주고 이 공짜로 주시면 감사해 먹겠습니다 하고 잘 받아 먹는 그런 술이죠. 이게 원래 남의 돈으로 사먹는 술은 이 손해가 없는 거거든요. 그냥 무조건 다 좋은 거예요. 자, 대망의 4위입니다. 4위. 4위는 글렌드로낙 1993 cask bottling입니다. 요즘 이게 뭐 시장 등지에서는 100만원 이상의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 케이스 값이 한 70만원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내용물인 술은 좀 많이 아쉬울 정도로 맛이 좀 별로입니다. 야, 네가 글렌드로낙을 뭘 알아 임마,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솔직히 글렌드로낙 single cask는 맛있는 게 많지만은 이 cask bottling 제품들은 확실히 함정이 많습니다. 예, 25년 숙성됐지만은 비싼 oloroso sherry cask 숙성이기도 하고요. 그렇지만은 솔직히 저한테는 그냥 알라키 10CS 좀 맛있는 버전 정도입니다. 많이 spicy하고요. 지금 airing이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힘이 빠졌으면 빠졌지 맛이 좋아지진 않습니다. 그래서 많이 아쉬운 bottle입니다. 개인적으로. 너무 또 스카치 위스키만 하면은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버번 위스키 중에서도 하나를 골라왔습니다. 바로 켄터키 아울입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자연산 부엉이로 알려져 있는 술이죠. 배치 10번이고요. 프리미엄 버번 위스키라는 이유로 가격이 무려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이 한 80에서 100만원 이상입니다. 무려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를 10병 이상을 사먹거나 포로지스 싱글 배럴 10병 이상을 사먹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고요. 버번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도 맛있게 먹을 만큼 굉장히 좋은 버번 위스키입니다. 그러나 미국 현지가가 한 40만원 정도, 50만원 정도면 구할 수 있는 거에 비해서 국내 정식 발매가가 너무나도 비싼 탓에 이 돈 주고는 솔직히 좀 먹기에는 많이 부담스럽지 않나, 솔직히 좀 돈 아깝다 라고까지 생각하게 된 그런 버번 위스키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이 술들이 나쁘다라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자, 대망의 2위는 좀 특이하죠. 병 모양이 바로 BBR의 독립병입 위스키입니다. 예, 독립병입 위스키 좀 생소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각종 증류소의 술들을 사가지고 별도로 병입한 술을 말합니다. 분화합의 증류소 1987년 빈티지입니다. 28년이나 숙성을 해가지고 기대를 많이 한 위스키인데요. 무려 제 생일과 일치하는 생년 빈티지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오픈한 이후로 계속 맛이 하락하고 향도 영 볼품없어지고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반값 떨이로 사왔는데 떨이하고도 80만 원이었거든요. 아, 진짜 솔직히 돈이 좀 많이 아까운 그런 위스키입니다. 뭐 생빈이라서 사실 이거는 그냥 제가 기념으로 갖고 가려고 한 그런 장식품용 위스키였는데 마스터 개 같은 인간이 일부러 땄죠. 아, 정말 열받습니다. 마셔보니까 더 열받아요. 자, 대망의 1위 위스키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로 AI가 만든 위스키 비스포큰입니다. 6에서 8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보이실 수 있겠지만은 양이 375ml입니다. 한마디로 다른 위스키들의 절반가량밖에 되지 않는 그런 양인데요. AI가 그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의 맛을 분석해가지고 이제 만들었다라는 그런 스토리텔링에 비해서 맛대가리가 정말 없습니다. 제가 보통 위스키 어떤 거 맛없다, 이거 별로였다 얘기하면은 네가 뭘 알아 하면서 혼나는 경우가 많은데 적어도 비스포큰만큼은 다들 납득하시는 분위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솔직히 별로 무겁지 않은 마음으로 1위로 뽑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비스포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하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. 근데 저한테는 이게 그래도 1위이지 않나. 예. 이 외에도 사실 좀 worst case의 그런 다양한 위스키들이 많이 있긴 있었는데요. 이 친구랑 그 병 모양 비슷한 거 그 하나 있잖아요. 그 아직은 판단할 때가 아닌 것 같아서 이번에는 논외로 했습니다. 전부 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 취향이니까요. 너무 개의치 마시고요. 다음번엔 맛있는 걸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